자, 그래서 정리, 진짜 최종 정리를 합시다. 그래서 오늘 한 얘기 종합적으로 얘기를 하면은 일단 첫 번째는 근황 보고였어요. 왜 바쁜지 졸업 시즌에 너무 바빴어요. 저는 진짜 뒤질 것 같았어요. 으, 씨발, 이거 실험을 두 개를 들으니까 레포트가 두 개야. 미친놈들. 토악질나. 야, 졸업시험도 두 개나 봤어야 했고 놀기도 놀았고, 그리고 뭐 서버 문제도 있었고 OSL 얘기는 <clears throat> 이따가 했었죠. 썩다만리그 얘기를 했었는데 썩다만리그는 사월에 일정이 끝났고 오월에 그 공지해서 모집하고 유월 진행했어야 되는데 너무 바빠서 못했어요. 너무 바쁘고 상금도 모았어야 되는데 그때 방송도 안 켰으니까 상금도 못했고, 그래서 시즌이 어긋났고 상금이 현재 어긋, 없어가지고 상금 없이 추하게 간다 라고 결정이 났고요. 그 다음에 리그 구분은 이렇게 뿌요리그, 테트리그, 종합리그, 스왑리그, 그 다음에 인원수 따라서 리그 실력별로 추가 분리 이렇게 할까 합니다. 그 다음에 컷오프, 컷오프가 추가되죠. 특별한 사유 없으면은 중간 지점에 이십 퍼센트 미만 탈락, 전체 경기 오십 퍼센트 미만 진행한 사람 탈락. 들어 눕는 사람들 들어 못 들어눕게 해야 돼. 그래도 약속인데 해야지.
어, 네, 햇님이 들어 누웠는데?
아, 그만 들어 누워. 빨리 롤 켜. 뭐해.
롤, 롤 켜?
어? 아니, 아니, 아니야. 뿌테 켜 빨리. 뿌요뿌요 하자.
아, 아이, 뭔, 뭔 또 부요부요야, 어?
아, 빨리 그럼 들어 눕든가 그러면. <laughs>
어? 아, 들어 누워야지. 아.
이번 주에 공지 올리고 칠월 칠일까지 모집하고 칠월 팔일부터 시즌 시작하고, 팀리그는 좀 나중에 생각해봐야 할 것 같아요. 이거는 잘 모르겠어요, 팀리그. 그리고 다른 대회 OSL 얘기 정말 길게 했었죠. 아니, 말이 안 되잖아. <clears throat> 폐업 정리할 때 절대 대회 안 할 거래 얘기했었는데 갑자기 일주일도 안 지나가지고 OSL 발표를 해버려. 근데 그 나열된 종목이 조금 그렇죠? 철권, 오토체스, 존요 존요? 근데 총상금 이천만? 천만원치도 안 팔린 게임에 상금 이천만이래. 어. 그리고 이제 뭐 예선 접수가 이렇게 나왔었는데 삼십일일날 갑자기 어? 없어졌, 날라갔네? 일정이? 갑자기 엎어졌구나 싶었는데 다 이해했죠. 오지엔, 오지엔 지금 존망했으니까. 오지엔이 스틸딱도 없고 엘씨케이도 없고 하고 있는 게 짱깨롤, 클래시드 로얄, 뭐 배그, 노잼 이런 거, OSL 지금 마지막 몸부림인데 로, 롤토체스 나와서 오토체스 존망했죠.
이때 이천만 원 되게 큰 돈인데 그냥 고개 좀 숙여서 아 이거 대회 엎어졌습니다, 죄송합니다, 이거 사과 좀 하고 글 몇 개 써 올리면은 이천만 원 세이브 됐는데 이걸 안 하고 진행을 하네. <laughs> 근데, 근데 막상 나가도 상금을 탈 거라는 자신이 없어서 대진운이 너무 많이 작용해가지고 아, 잘 모르겠습니다. 자, 그리고 내해연 얘기도 조금 많이 했었죠. 내해연은 이제 대회 주최자가 해설하고 싶어서 연 대회 토너먼트 대회고, 예전에는 진짜 에미디진 짧은 경기 타임을 손 푸는 시간보다 짧은 경기 타임을 자랑했는데 이제 손 푸는 시간 정도는 준다고 하네요. 오 선승이면 되게 많이 발전했지. 이 점 오 배? 아닌가? 거의 두 배? 길어졌지. 유저 밸런스나 실력 분포는 상금 걸려있는 이상 절대 해결 못하니까 이거는 뭐 누가 징징대건 주최자 입장으로 생각을 하면 진짜 힘든 문제예요. 유저 잡아내기도 힘들고 맞추는 것도 힘들어요. 진짜 장난식으로 아래 리그에 넣어버리고 그런 사람들 너무 많아서. 자, 풀리그. 풀리그는 그분 풀리그는 실패했죠. 솔직히 말하면 명백히 실패했잖아요. 명백히 실패한 리그, 리그입니다. 딱 운영에 그 원칙이 없었고 근본이 없었어. 일 리그 사람들한테 싫음 소리 못하니까 그렇게 막 그렇게 돼버렸는데, 자, 그다음에 앞으로는 이제 퍼즐 보드게임도 많이 다룰 거고, 사이버 분재는 아마 볼 사람 없기 때문에 안 할 거고, 이십구 일에 일 주년 기념이니까 많이 오시기, 많은 선물 기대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썰 정리는 여기까지 하고요. 게임을 할까?